자, 이제. 에이단눈님보이시간입니다 이놈의 s h e 오셨어요? 어? 안 오셨어? 아, 뭐야? 하색. 비틀어지네. 정비하다가 가연당했나? 갓테. 렛츠 고. You all right? Yes, I'm fine. Thank you. You saved me some bullets. I'm Leon, this is Claire, and you are Ada Wong. Hey, you're a cop. Do you know a Ben Bertolucci? I'm looking for him. Sorry, but I just got assigned you. What are you doing here? Ben has information this crisis. Not sure exactly, but that's what I'm here to find out. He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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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났어케이네케이오들이 아, 아직 이집이약해이불좀꺼주세이 아야 어오케어야케 어? 불쌍한 우리 팬. 우리 포의 조합 What 음. about you? You know anything, huh? No. This is all new to me. But that scream. Yeah, we better check it out. 벤이 부상한 게 야심차게 성형하고 다시 나왔는데. 대사 한마디 없이 시체 불상해 주겠어 <laughs> 대사 아밖에 없어 그나마도 여기 막다 스킵하자 사람들 oh, 벤이라고 투에서 나온 기자 있어요 감옥에 있던 사람 저널리스트죠 투에서는 대사가 좀 많았거든요 대사도 없이 글 쓰고 끝나 <laughs> 무상해 어, 진짜. Look at this. t h station and the lower level lab at m 년 만에 재출연그러서 야심차게 성형해서 돌아왔는데. 시체. 쳐다도안 봐. 에이다만 찾고 앞에 시체 뜨고. 존나 빨리 지나가. 크라우저는 네온과 함께 합니다. 도와줘! 도와줘! 아, 도와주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도와주지? 랜덤, 랜덤 발동인가, 그것도? 아이고. 죽어, 그냥. 단파방아? 네. 핸드건 풀업된다면, 야. 리컷 따위가 문제인가? 네. 잠깐만, 야야, 야, 잠깐만. 어휴. 오랑나비 한마리가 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폴리반갑습니다영이몽몽 <laughs> <mesma> <깜농이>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카운터 액션 나왔을 때 거의 보통 개만 맞잖아요. 그 공격판에만 네 다클 같은 경우에는 우르르 넘어지더라고요 좀 범위 이렇게 판적이 넓어요 꼭 같이 맞진 않더라도 우르르 넘어져요 좋더라고요 그네 애들 잘안 잡아 <laughs> 잡아야 카운트를 하든지 말든지 하는데 그냥 때려요 <laughs> 그래서 좀 잡아 자, 자주 잡는데 애들이 카운터를 두번세번 연속으로 하고 막 이럴 때도 있는데 멍미 모일 때 상큼하게 런처 예 다녀오십시오 음, 일어났네 운동화 운동화 어우 깜짝이야 기다리시는 그 얼마나 지루하셨을까요? 일어났어. 클리어도 같은 말 해주죠. 죽어, 죽어. 나쁜 시티가 어려워요. 애들이 한두 방이면 죽어가지고. 나이도 노멀입니다. 녹화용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아야. 참 <laughs> 무섭다. 하나 먹죠. 예, 그냥 업로드용으로. 아, 찍고 있는 거야. 그, 원래 1회차 옛날에 했을 때, 노멀방거 그걸 올렸었는데, 근데 좀 허접하기도 하고. 그래갖고. 맥그 있는 나온다는건바해에서그은은보스전전의의하하죠 조만간 맥그요 준다고 좋아할게아니야아 씨발 존나 빡센 새끼가 기다리고있구나이렇게 생각해야 돼아 If you're worried about her, we could go after her. No, it's fine. We need to find Sherry. 3200발 모았는데. Okay. 출전해서요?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매그넘 원래 잘안 써요. 스타 이상 매그넘을 잘안 써요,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바워포 같은 경우에는 핸드건, 샷건, 맥, 라이플이었거든요. 뭐, 로켓 런처도 많이 썼지만. 네. 원래 일단 기본적으로 핸드건, 샷건, 라이프를 좋아하는데. 왜 그러세요, 무섭게. 파이브도 마찬가지였죠. 파이브는 런처는 거의 안 썼죠. 타임 어택할 때만 어요 맞겠다, 맞겠다, 맞겠다. 이거 뭐나 무서워라. 이 새끼가 싫은게, 데미지 다 달았는데, 데미지에 영향이 없어요. 그냥 계속 싸워. 쿠키 새끼라니까. 왜 그러세요, 부럽게. 어, 기모온다, 기모온다, 기모온다. 어, 왜 그러세요? 맞겠다, 맞겠다, 맞겠다. 오, 망했다, 아프라. 런. 여기는 그 체스 그꽂자야지 매끈쌍 <목소리가> 어, 어디서 파이프가 저렇게 많이 나는지 어이구야, 어이구. 왜 이렇게 버티기 새끼가 다 왔어요? 아, 마, 마이 마. 네, 맞습니다. 윌리엄. 어이구, 무서워. 이 새끼는, 투 때도 존나 무서웠는데, 지금도 참 무서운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밥잘 떨어져 아 쟤들아, 쟤 저렇게 총을 잘쏴 고등학교 때좀 놀았나? 유후우